저희 채널의 노트북 상담을 제외하고 가장 많이 달리는 댓글 중 하나가 왜 알려준 가격이 지금 다르죠? 라는 댓글입니다. 그건 바로 쿠팡의 가격 책정 정책 때문입니다. 이 쿠팡은 dynamic pricing 정책을 도입한 대표적인 오픈마켓입니다. Dynamic pricing이란 가격을 자동으로 조정해서 가격 경쟁력을 유지하고 수익성을 극대화하는 마케팅 전략인데요. 주로 인공지능과 알고리즘 기술을 활용해서 경쟁사 가격 비교, 개인의 구매 기록 등을 적용해서 가격을 조정합니다. 대표적으로 오랜 기간 쿠팡 와우 회원을 유지해도 구매 기록이 없던 회원에게 지급되는 웰컴 백 쿠폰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 소개해드린 노트북이 소개해드리면 많이 보는 만큼 자동적으로 알고리즘이 이 상품은 인기 상품이구나 인식해서 기존에 적용됐던 할인가와 지급되던 쿠폰 등을 재조정합니다. 다행히 쿠팡은 완전 개인에 따라 가격을 다르게 노출하는 정도로 강력한 dynamic pricing 정책은 펼치고 있지는 않고 제품별 트래픽과 구매 수에 따라 조정을 하고 있다는 게 삼 년 가까이 쿠팡 노트북 가격을 추적해서 정리한 제 결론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이 좋은 가격에 노트북을 구매할 수 있게 영상보다 더 빠르게 커뮤니티 탭이나 오픈 채팅을 활용해서 매일 할인 소식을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설명을 하는 와중에도 가격이 빠르게 바뀔 수도 있으니까 지금 할인 중인 노트북 중에 어떤 노트북들이 진짜 가성비 노트북인지 함께 살펴보시죠. 다음은 레노버 이천이십사 LOQ-e 십오 에이엑스 나인입니다. 백만 원 이하의 행복, 성능, 무게 모두 적절하게 타협한 가성비 제품이 나왔습니다. 평소 소개해드리는 로크와 다르게 조금 독특하게 구성된 제품입니다. 전체적으로 스펙을 낮추었지만 동시에 무게도 꽤 낮춰서 게이밍 치고는 아쉽지만 경량형 치고는 괜찮은 제품이 나왔습니다. 씨피유는 인텔 십이 세대 아이 파이브에 지피유는 알티엑스 사공오공 티지피 육십오 와트로 조금 아쉬운 스펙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조차도 어지간한 경량형 노트북보다 더 고사양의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스펙입니다. 여기에 무게는 일 점 칠칠 킬로그램으로 일반적인 경량형 치고는 이백에서 삼백 그램 정도 무겁지만 성능 쪽으로 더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약간 작년 외장 그래픽을 탑재한 그램이 이런 느낌으로 나왔으면 어땠을까 하던 옵션이 레노버 로크로 구현됐네요. 디스플레이도 십오 점 육 인치의 FHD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에 삼백 니트 밝기로 게이밍 노트북 표준 스펙을 갖추었기 때문에 부족함도 없습니다. 흔히 노트북에서 성능도 좋고 무게도 가벼운 노트북을 많이 찾게 되는데 조금 하위 스펙이지만 이 두 가지 니즈를 꽤나 충족한 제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엇보다 가격도 칠십만 원대라서 솔직히 가성비도 미쳤습니다. 나는 경량형 노트북급 무게를 원하면서 어느 정도 게이밍 노트북 성능을 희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레노버 이천이십사 로크 십오 에이알피입니다. 평소 저희 채널에서 가성비 레노버 노트북으로 이만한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이 없습니다. 진짜 입이 닳도록 소개드리던 노트북이라서 상세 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간단히 장단점을 설명해드리면 레노버의 상급 기종인 리전 프로의 장점이 많이 이식되어서 포트 구성, 쿨링 시스템에서 확실한 장점이 있습니다. 이 가격대에 볼 수 없는 스펙일 뿐더러 현존하는 triple A 게임까지 옵션 조절하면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을 찾는 분들은 챙겨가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엠에스아이 이천이십사 프레스티지 십육 에이아이입니다. 에이아이가 확실히 대세입니다. 이제 성능뿐만 아니라 제품명까지 에이아이가 들어간 제품들이 자주 눈에 띄네요. 최근에 경량형 노트북 문의가 많아지면서 삼성의 갤럭시북이나 엘지 그램 외에도 가성비 좋게 쓸 수 있는 노트북이 뭐가 있을까 한번 찾아봤는데요. 이 엠에스아이 프레스티지 제품이 현재 백만 원 이하라는 좋은 가격에 괜찮은 스펙을 지녀서 가져와봤습니다. 씨피유는 갤북과 그램 이십사 년도 모델과 같은 인텔 코어 울트라 세븐 일오오에이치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루나레이크 씨피유를 탑재한 갤북이 크게 화제가 됐지만 이전에 탑재한 해당 씨피유들도 충분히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가성비 생각해보면 괜찮은 스펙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전년도 갤북과 그램 전부 써봤지만 성능 면에서는 올해 나온 갤북에 비해서 아쉬운 점은 없었습니다. 경량형 노트북답게 지피유는 내장 그래픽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큰 기대는 할 수 없지만 롤이나 피파 같은 간단한 캐주얼 게임은 무리 없이 돌릴 수 있습니다. 경량형 노트북답게 재질과 디스플레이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이 알루미늄과 마그네슘 합금 재질로 일 점 오 킬로그램이라는 가벼운 무게와 내구도를 챙겼습니다. 십육 인치의 포케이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사백 니트 밝기로 쾌적하고 깔끔한 화면을 제공하는데요. 여기에 십육 대 십 화면비로 더 많은 정보량을 제공하면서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 색 영역을 지원해서 디자인 작업이나 영상의 색감을 중요시 여기는 분들에게 만족스러운 품질을 보여줍니다. 썬더볼트 사 단자를 통한 피디 충전도 가능해서 휴대성도 챙겼네요. 포트 구성도 경량형 노트북 치고 많이 챙겨줬습니다. A 포트가 한 개인 건 아쉽지만 보통 갤북은 여기에 C타입 포트 두 개로 땡긴데 이 제품은 에이치디엠아이, 오디오 콤보 잭, 유선 랜, 에스디 카드 리더까지 낭낭하게 넣어줄 건 다 넣어줬네요. 나는 특가가 끝나서 비싸진 갤북과 엘지그램을 구매하기 싫다, 어, 백만 원 이하의 가성비 좋은 경량형 노트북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엠에스아이 스워드 지에프 칠십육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소개드린 제품입니다. 물량이 다 빠져서 더 이상 소개해드릴 일 없는 제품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다시 나왔네요. 스펙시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충분히 현역 스펙인 제품인데요. 과거 마지막 할인가보다 십오만 원 가까이 할인된 가격으로 찾아왔네요. 아마 이번이 마지막 할인으로 보입니다. 십칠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에 이 정도 가격으로 나오는 게이밍 노트북은 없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큰 디스플레이에 어느 정도 게임하는데 스펙이 여유로운 노트북을 찾는다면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에이수스 이천이십사 터프 게이밍 에프 십육입니다. 알티엑스 사공육공에 인텔 십삼 세대 아이 세븐을 탑재한 에이수스 터프 시리즈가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씨피유와 디스플레이, 램 모든 스펙들이 상승해서 오히려 전체적인 가성비는 좋아진 것 같습니다. 씨피유도 십삼 세대 아이 세븐으로 고사양 작업을 수행하기에도 좋습니다. 디스플레이도 전에는 풀에이치디의 딱 게이밍 노트북 입구컷 스펙이었는데 더블유큐엑스지에이의 백육십오 헤르츠 고주사율 그리고 사백 니트 밝기로 전체적으로 업그레이드된 십육 점 일 인치 디스플레이로 교체됐습니다. 이러면 게임뿐만 아니라 작업용으로 쓰기에도 좋은 스펙이 됐네요. 전작에서 아쉽게 느껴졌던 쿨링 시스템도 히트 파이프와 전용 공기 배출구를 늘려서 훨씬 개선됐습니다. 이 정도 성능이면 롤과 피파 같은 캐주얼 게임은 풀옵션에서 가능하고 로아 배그 같은 사양이 필요한 게임까지 국민 옵션으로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하고 triple A 게임도 최소 상업 이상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포트 구성도 에이치디엠아이, 썬더볼트 사 탑재, 피디 충전까지 지원하니까 작업용 노트북으로 쓰기에도 쾌적하고 확장성도 훌륭합니다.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 시리즈이기 때문에 단점과 장점이 명확한 제품입니다. 언제 할인이 끝날지 모르는 제품이니까 작업용 게임용 대화면 게이밍 노트북을 찾고 계신 분들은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기가바이트 어로스 십육 엑스입니다.
어, 제가 이 기가바이트의 전전 모드를 쓰고 있는데요. 기가바이트 자체가 게이밍으로는 원래 국밥 스펙 노트북이라서 아직도 triple A 게임도 잘 돌아갑니다. 어, 그런 긱바 노트북의 신형인 만큼 성능으로는 걱정이 없는 제품인데요. 씨피유는 인텔 십사 세대 최신 씨피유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요새 인텔 CPU 이슈가 있으나 어차피 모바일 씨피유는 피씨와 다르게 안정성 이슈가 생길 만큼 전력도 못 넣어주기에 큰 문제는 안 되는 걸로 확인됐습니다. 지피유는 알티엑스 사공육공으로 현존하는 게임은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도 큐에이치디 플러스의 십육 대 십 화면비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로 작업이나 게임을 할 때 쾌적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사백 니트 밝기의 주사율도 백육십오 헤르츠로 에프피에스 게임 플레이에도 좋습니다. 에스에스디도 일 테라로 탑재되어 있어서 별도의 업그레이드는 필요 없어 보이네요. 게다가 어로스 노트북 통합관리 소프트웨어인 기가바이트 컨트롤 센터를 통해서 드라이버 업데이트나 팬 컨트롤 등이 가능합니다. 또한 에이아이 넥서스를 통해서 내장 그래픽과 외장 그래픽 운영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데요. 균형 모드는 상황에 따라서 내외장 그래픽 전환 사용, 성능 모드는 외장 그래픽만 사용하는 모드입니다. 이 고사양 게임 플레이 시에 성능 모드를 추천드립니다. 썬더볼트 사 단자를 통해서 피디 충전도 지원하고 에이치디엠아이와 C타입 포트를 통해 최대 포케이 해상도 모니터를 세 개까지 연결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가 썼을 때는 전원 포트가 측면이라서 조금 거슬렸는데 이번 시리즈는 후면으로 깔끔하게 빼줘서 더 완성도가 올라갔습니다. 백만 원 중반대의 강력한 게이밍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겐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바로 에이치피 이천이십삼 오멘 십육입니다. 이제는 쿠팡의 스테디셀러가 된 오멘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이 제품에 들어간 칠천팔백사십 에이치에스 같은 경우 휴대용 저전력 씨피유로서 더 낮은 전력에서 효율적으로 구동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피유는 알티엑스 사공육공의 티지피 백사십 와트로 자기 성능을 백 퍼센트 내줄 수 있는 모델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오멘 시리즈만의 장점, 누구나 구매하자마자 바로 사용할 수 있게 세팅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램이나 SSD 용량도 넉넉해서 굳이 뒷판을 딸 필요도 없고 윈도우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구매하자마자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롤과 피파 같은 캐주얼 게임부터 로아 배그까지 쾌적하게 플레이가 가능하고 triple A 게임도 디엘에스에스 적용해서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도 전작이 백육십오 헤르츠였던 것에 비해서 이백사십 헤르츠로 제대로 업그레이드 됐기 때문에 에프피에스나 레이싱 게임을 하기에도 좋습니다. 여기에 low blue light까지 적용돼서 영상 시청이나 작업 시에도 눈의 피로감이 덜합니다. 게다가 디자인도 이제는 더 깔끔하게 제품명만 들어가 있어서 부담없고 포트 구성도 알차게 갖춰져 있습니다. 최대 백 와트 피디 충전 가능한 C타입 포트 두 개, A타입 두 개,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까지 있어서 확장성도 여유롭습니다. 십육 인치 노트북 중에서 고민 중이시라면 그냥 이 제품 가시면 만사 형통입니다. 다음은 에이수스 이천이십사 터프 게이밍 에이 십사입니다. 터프 시리즈에서 최초로 십사 인치로 출시한 제품입니다. 조금 가격이 있는 제퍼러스에 비해서 좀 더 합리적인 가격대로 나름 만족스러운 스펙을 느껴볼 수 있는 노트북으로 출시 이후에 빠르게 재고가 소진된 노트북인데요. 일 점 사 킬로그램이라는 무게에 어지간한 게이밍 노트북 성능을 내줄 수 있어서 휴대성과 스펙 모두 챙긴 노트북입니다. 영상 편집용으로 쓸 수 있다는 게 이 노트북의 매력인데요. 씨피유는 라이젠 세븐 팔천팔백사십오 에이치에스로 기존 라이젠 세븐 칠천팔백사십 에이치에스와 같은 성능을 내주고 지피유도 알티엑스 사공육공의 티지피 백 와트로 준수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또 성능이 성능인 만큼 발열 제어도 중요한데요. full size heat sink와 대형 배기구를 통해서 쓰리디 마크 테스트에서 지피유 온도도 팔십 도 정도로 잡아줬습니다. 팬소음도 상당히 잘 잡아줘서 경량형 form factor에 overspec으로 인한 발열을 걱정하셨던 분들은 안심하셔도 됩니다. 디스플레이는 십사 인치에 이 점 오 케이인데요. 작지만 십육 대 십 화면비로 쾌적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로 어느 정도 작업용으로 쓰기에도 좋습니다. 게다가 이 제품 램을 삼십이 기가바이트로 넣어줘서 별도로 램 추가 장착이 필요 없어서 휴대하면서 작업용, 게임용으로 쓰기에 정말 좋습니다. 다음은 에이치피 이천이십삼 오멘 십육입니다. 많은 구독자분들이 즐겨 찾아주신 제품입니다. 나는 노트북 사러 돌아왔는데 씨피유와 지피유고 프리도스고 뭐고 그냥 다 귀찮다. 딱 구매해서 바로 착착 돌아가는 노트북 알려달라 하시는 분들에겐 그냥 바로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무엇보다 이 제품은 게임이면 게이밍, 작업이면 작업, 가성비면 가성비로 어떤 용도로 쓰던 빠지지 않는 제품인데요. 인텔 십삼 세대 씨피유에 그냥 아이 파이브가 아니라 에이치엑스 모델로 일반적인 H 모델보다 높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여기에 램도 디디알 파이브 삼십이 기가를 넣어줬기 때문에 게임뿐만 아니라 램을 많이 먹는 영상 편집 작업에도 빠른 속도를 보여줍니다. 종종 사용하는 프로그램에 따라 메모리가 부족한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그럴 땐 노트북 뒷판을 열어서 업그레이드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기본 램이 넉넉히 들어가 있으니까 뒷판 따서 램 추가할 필요 없이 쭉 쓰시면 됩니다. 지피유는 알티엑스 사공육공의 티지피 백사십 와트로 롤과 피파 같은 캐주얼 게임부터 로아 배그까지 쾌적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엘든링 같은 triple A 게임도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하고 디엘에스에스를 지원하는 게임에선 더 높은 프레임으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게다가 오멘 게이밍 허브는 non Optimus 설정을 조절할 수 있는데요. 외장 그래픽만 사용 가능하기에 병목 현상 없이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도 큐에이치디에 이백사십 헤르츠 고주사율로 에프피에스 게임을 할 때에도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오멘 게이밍 허브를 통해서 씨피유나 지피유의 전압을 낮추는 undervolting도 가능합니다. 발열과 전력 소모, 소음을 줄여서 노트북 배터리 수명과 성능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키보드는 풀 배열에 네 개 영역에 각각 다른 알지비 백라이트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포트 구성은 썬더볼트 사 C타입 두 개, A타입 두 개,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로 넉넉한 구성을 갖췄습니다. 윈도우까지 미리 설치되어 있고 램도 삼십이 기가에 지피유, 씨피유 성능 모두 준수해서 귀찮은 거 싫어하시는 분들에겐 그냥 딸깍 구매만 하면 모든 게 해결되는 노트북입니다. 노트북에 대해서 잘 모르고 그냥 구매하고 편히 오래 쓰고 싶으신 분들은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레노버 이천이십사 리전 슬림 파이브 십사 에이피에이치 에잇입니다. 휴대성도 챙기면서 영상 편집과 디자인 작업용으로 쓰기 좋은 레노버의 리전 슬림이 핫딜로 떴습니다. 사실 이 제품은 이천이십삼 년형이 종종 할인가로 나왔던 제품인데요. 그런데 자체 판매량이 좋았는지 그냥 생산을 많이 안 했는지 한동안 할인이 자주 풀리진 않았습니다. 지금도 소량으로만 풀려서 매번 소개드릴 타이밍에 놓쳤는데요. 일 점 칠오 킬로그램이라는 가벼운 무게, 디자인과 성능, 휴대성을 모두 챙긴 그야말로 알잘딱되는 노트북입니다. 특히 회사와 집으로 가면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 씨피유는 에이엠디 라이젠 세븐 칠천팔백사십 에이치에스로 젠 포 공정에 적용된 제품으로 전성비와 코어 성능이 올라갔습니다.
거기에 램이 디디알 파이브 삼십이 기가로 포케이 십 비트 영상 편집과 같은 무거운 작업도 소화할 수 있습니다. 지피유는 알티엑스 사공육공의 티지피가 백오 와트로 그래픽 성능을 뽑아내기에 충분하고 먹스 스위치 탑재에 G-Sync도 있어서 게이밍 성능도 보장된 수준입니다. 씨피유와 지피유 둘 다 고사양으로 피파와 롤 같은 캐주얼 게임은 물론 스팀 triple A급 게임도 여유롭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화면은 십사 점 오 인치에 이 점 팔 케이 고해상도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에 삼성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패널을 탑재했는데요. 슬림 베젤의 십육 대 십 화면비로 화면 몰입감도 좋고 업무 프로그램 보기에도 좋습니다. 오엘이디의 저반사 처리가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사백 니트 밝기로 커버할 수 있고 거기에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 색역 지원과 에이치디알 오백 인증을 받아서 보다 선명하고 정확한 색과 영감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퀄리티 덕분에 가시성과 색 표현이 굉장히 좋은데요. 게이밍은 물론 동영상 편집이나 캐드, 쓰리디 렌더링과 같은 전문적인 작업용으로도 적합합니다. 디자인을 살펴보면 풀 알루미늄 바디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십칠 점 구 밀리미터의 슬림한 두께, 일 점 칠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하고 다닐 수 있습니다. 편의성을 보면 피디 충전 지원에 일공팔공 피 화질의 웹캠, 쓰리디 카드 리더기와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잭에 유에스비 포트 네 개까지 여러모로 크리에이터 편의성도 좋은 제품입니다. 회사와 집 어디든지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하기 좋아서 올라운더라는 표현이 어울리는 노트북입니다. 이 게이밍 성능과 전문적인 작업 성능이 필요하시면 휴대성과 성능 모든 걸 갖춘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소개드린 제품에 만족스러운 제품을 못 찾으신 분들은 지난 영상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장 좋은 노트북은 자신의 예산과 사용 용도에 맞는 노트북입니다. 본인에게 알맞은 노트북을 찾지 못해 고민 중이신 분들은 댓글로 예산과 사용 용도를 남겨주시면 할인 중인 제품 중에 가장 적절한 제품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답변이 조금 늦어지는 경우는 현재 쓸만한 할인 제품이 없어서니까 시간을 갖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은 제품이 나오자마자 댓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가 달달한 리뷰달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